뭐해? 응? 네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전화했지. 그리고 보고 싶기도 하고. <laughs> 왜? 부끄러워? 내가 이러는 거 하루 이틀도 아니고. 귀여워 진짜. 아, 보고 싶다. 어디야? 아, 거기? 금방 갈게. 음. 아니야, 안 멀어. <laughs> 금방 가. 딱 기다려. 어디 가지 말고. 나 앞이야. 내려와. 응. 조심히 내려와. 다친다. 왔어? 자, 이거 좀 이따 마셔. 너 좋아하는 초코우유. 하, 넌 뭐 그렇게 열심히냐? 너 때문에 스터디 카페를 다 와본다. 어? 내가 공부는 취미가 없어서. <laughs> 나 운동하고 왔지. 대회도 얼마 안 남았고 해서 요즘 빡시게 하고 있어. 힘들어. 응? 나 대회 나가는 거 몰랐구나. 취미라는 거 아니야. 나 이래봬도 잘해. 우승하고 올게. 그때 나랑 데이트해주라. 아, 왜? 데이트해줘. 응? 내가 그렇게 싫어? 왜? 잘 보이고 싶어서 머리도 하고 옷도 샀는데 별론가? 아님 내가 생긴 게 너무 무서운가? 맞아. 너 왜 나만 보면 흠칫 놀래냐? 나 생긴 건 이래도 여린 남자야. 응? 내가 양아치 같았다고? 왜? 헐, 전혀 몰랐다. 너 그래서 나 은근 피한 거야? 아, 속상해. 그런 거였어. <laughs> 그래도 우리 많이 친해진 줄 알았는데. 우리 밥도 같이 많이 먹고 집 갈 때도 같이 많이 갔잖아.
내가 너무 이야기를 안 해줬나? 아니, 근데 네가 날 그렇게 생각한지 전혀 몰랐네. 응? 진짜? 그래도 다행이다. 난 네가 나 싫어하나 했지. 그래서 이제 그만해야 되나 생각했거든? 근데 보고 싶은 걸 어쩌냐. 포기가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잘 보이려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머리 스타일 물어보고 했는데 하, 내 얼굴이 문제였나. 그래도 나 인기 많은데. 내가 좀 세게 생겼다는 말 많이 듣긴 하는데 하, 나 양아치 그런 거 진짜 아니야. 어, 아, 분신도 있고 오토바이. 아, 분신 지워야겠다. 이거 우리 동생 이름 새긴 건데. 아, 사람 말고 우리 강아지. 사진 보여줄까? 귀엽지. 물론 너보단 아니지만. <laughs> 알았어. 이런 말 그만해. 아, 근데 자꾸 너만 보면 튀어나오는 걸 어떡하냐. 내가 돌려 말하고 밀당? 그런 거 할 줄 몰라. 부담스러워? 노력해볼게. 너 부담스럽지 않게. 근데 아예 안 한다고는 약속 못하겠다. 오토바이는 아버지 배달 도와주고 하다 보니까 타게 된 거야. 우리 집 피자집 하거든. 피자 좋아해? 아, 진짜? 나 피자 잘 만들어. 만들어줄게. <laughs> 피자 수저. <laughs> 귀여워. 그런 말은 또 어디서 배웠어? 내가 피자 500만 개 만들어줄 수 있어. 네가 먹고 싶은 거 다 해줄게. 가고 싶은 것도 다 가게 해주고. 아, 맞다. 자중하기로 했는데 또 급발진했네. 야, 근데 좋은 걸 어쩌냐. 응? 나 진짜 가볍게 말하는 거 아닌데?
어? 나 여자 없어. 도대체 그런 말을 어디서 듣는 거야? 아, 아니야. 걔네 그냥 친구야. 나 좋다고 들러붙는 애들이 있긴 한데 진짜 관심도 없고. 여자친구 아니야. 보여줄까? 휴대폰 다 보여줄 수 있어. 알겠어. 아, 내 이미지 왜 이래? 그동안 이런 오해를 한 거야? 나 이건 진짜 억울하다. 난 늘 너만 생각했는데. 그럼 너 그동안 내가 좋다고 하고 만나자고 하고 그런 거 다 그냥 가볍게 말했다고 생각한 거야? 아, 너무 속상하다. 진짜 그런 거 아니야, 진짜로. 내가 너무 장난같이 말했나? 너무 좋다 보니까 그냥 숨 쉬듯이 말하긴 했지. 미안. 근데 진짜 나 너 진심으로 좋아해. 우리 사귀자. <laughs> 지금 당장 말 안 해줘도 괜찮아. 기다릴게. 대신 나 우승하고 오면 데이트 제대로 해줘. 저번에 소원 하나 들어주기로 했잖아. 알겠지? <laughs> 가자. 데려다 줄게.